여러분 반갑습니다. 주식의 맥, 맥모닝입니다. 이번 시간에 함께 살펴볼 종목 현대차입니다. 어, 미국 증시 오늘 새벽에 또 급락했는데 어, 그 가운데 우리나라 증시 하락 출발했지만 이내 어, 아침에 갭 하락 이후에 꾸준하게 지금 어, 다시 대반등하면서 낙폭을 축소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 그러나 그 가운데 어, 유독 어, 현대차만이 지금 어, 큰 낙폭을 보이고 있죠. 물론 현대 어, 삼성전자 포함해서 에스케이하이닉스 반도체 주식도 어, 이 퍼센트대 하락을 보이고 있지만 현대차가 유독 오 퍼센트 넘는 어, 외국인 어, 주도의 어, 투매가 나오면서 지금 어, 즉 그저께 기록한 어, 저점을 하향 이탈하면서 지금 신저가 형태의 주가 흐름을 보이고 있다. 이 부분 어, 그 이유 살펴보면서 전체적으로 현재 십칠만 육천 원대 지금 거래 중인데 현재 각 어, 가격이 의미하는 바와 앞으로 어떤 그림으로 전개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의 하락의 어, 그 어떤 어, 재료 악재로서 작용하는 어, 악재는 역시나 어, 관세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동차 부품 어, 관련해서 이십오 퍼센트의 고관세를 매기겠다. 이 부분이 어, 정의선 씨이오가 어, 미국에 가서 트럼프 앞에서 대규모 투자를 어, 약속했음에도 불구하고 어, 그 앞선 단에서 어, 이 관세율을 매기겠다는 발표 이후에 어, 다른 조정 없이 그대로 진행된다, 이런 어, 불확실성 때문에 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 이런 우려로 지금 외국인들이 주도하에 어, 지금 매도세가 계속 나오고 있죠. 그 흐름하에 네, 계속해서 빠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면 이때가 되겠습니다. 이때 당시에 정의선이 미국에 어, 대대적으로 대규모 투자를 하겠다. 이후에 네, 환호하는 어떤 급등세가 있었지만 이후에 계속해서 음봉 형태의 지금 하락을 보이고 있다. 심지어 갭을 연속적으로 동반하면서 분봉 삼십 분봉 단위로 보신다면 네, 보시면 여기 하락 갭이 있고 네, 여기도 하락 갭이 있고 하락 갭이 있고 계속해서 하락 갭을 어, 발생시키면서 어, 강력한 하락이 진행되고 있고, 또한 그저께 어, 큰 어, 양봉이 있었지만 어제죠. 어, 갭 상승, 어, 시장의 도움을 받고 어, 갭 상승했지만 오늘 예를 들어서 어제 종합지수가 백사십 포인트, 백오십 포인트 가까이 올랐었죠. 근데 오늘 현재 구간 코스피가 마이너스 이십 포인트에 위치합니다. 그러면 어제 백오십 포인트 오른, 어, 상태에서 이 상승분의 지금, 어, 십오 퍼센트의 지금 어, 반락 지수상으로 네, 어, 오름폭의 십오 퍼센트의 어, 하락을 되돌림을 발생시키고 있는 것에 반해서 현대차는 어제 오름폭을 오늘 그대로 반납하는 어, 주주분들 입장에서 매우 답답하고 속상하실 어, 포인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러면 이 흐름이 계속해서 어, 저점을 갱신했기 때문에 어, 땅굴을 계속 파고드는 하락으로 이어질 것인지, 아니면 오늘의 어떤 어, 외국인들의 투매에 가까운 이 매도세를 끝으로 클라이막스, 매도 클라이막스를 찍고 어, 반전하는 형태가 될 것인지 한번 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추정치의 수급을 보신다면 지금 외국인들 추정치상으로 네, 사십만 주가 넘는 매도세, 오늘 코스피 전체에서 매도, 어, 현대차, 어, 단연 돋보이는 매도세를, 어, 보이고 있다. 이 부분 확인할 수 있고, 일부 투신 또한, 어, 매도세로 잡히고 있습니다만 그 물량을 받아내는 주체로서 개인과 그 다음에 연기금이 지금, 어, 이 물량을 일부 계속해서 받아내고 있는 흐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또한, 어, 차트상으로 보신다면, 어, 현재 최고점 보신다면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이 역사적인 신고가 최고가가 되겠습니다. 이때 갱신하면서 어떤 새로운 기대, 기대감과 새로운 지평선을 열 것이라는 그런 기대감도 잠시 고점을 갱신하고 다시금, 어, 꺾, 역브이자로 꺾어, 꺾여 내려오는 흐름인데, 어, 결과적으로 말씀, 결론적으로 말씀드려서 네, 바닥이 거의, 어, 임박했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 어떤 근거들을 일단 기술적으로 살펴보기 전에 관세 이 부분의 불확실성은 네, 시간을 두고 시차를 두고, 어, 거칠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현대차의 어떤 기본, 어, value가 있겠죠. 근데 그 기업 가치에 비해서 지금 주가가 과도하게 떨어지고 있다, 이 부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물론, 어, 관세 부분의 불확실성이 앞으로, 어, 상당 기간, 어, 언제까지 지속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어, 시간을 두고 불확실성으로 계속해서 악재로서 작용할 가능성은 물론 있습니다만, 어, 그 밑에 하단에서는, 하단에서는, 어, value 기본 가치, 내재 가치에서, 어, 어떤 메리트를 느끼는 매수세 또한 만만치 않을 것이다. 뭐 이 부분, 어, 이렇게 거래량으로 물론 하락하면서 음봉을 동반하면서 거래량이 솟았기 때문에 일부 매도가 강하다 이렇게 볼 수도 있겠습니다만 못지않게 매수에 대응하는 세력들도 분명히 있다. 뭐 이 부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기업 어떤 이익 전망치와 현재 어떤 시총을 한번 비교해 보겠는데, 일단 보통주 기준으로는 현재 시총, 어, 삼십구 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선주를 포함한, 어, 모든 현대차의 주식을 포함하면 지금 현재 사십칠 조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데, 일단 현재, 어, 현대차가 연간 벌어들이는 이익 계속해서 기초 체력이 갈수록 좋아지고 있고, 그 다음에 주주를 향한 친 친주주 어, 정책을 계속 펼치고 있죠. 배당 또한 계속해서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다. 이 부분 어, 올해 예상 만 이천 원, 주당 만 이천 원 정도 어, 배당을 한다. 이렇게 예상했을 때 현재 시가 기준으로 배당 수익률은 육, 무려 육 점 사 퍼센트에 달한다. 이 부분 현재 기준금리가 이 퍼센트대인가요? 네, 대략 삼 퍼센트 잡는다 봤을 때 상당히 매력적인 배당 수익률 기대할 수 있고, 또 이 어떤 이익의 측면에서 순이익 기준으로 십삼 조, 물론 이 부분이 지금 관세 때문에 이익이 줄어들 수 있다, 뭐 이런 부분 우려 작용해서 지금, 어, 매도세 주가가 빠지고 있습니다만, 일단 십삼 조 그 불확실성이 기업 차원에서 그리고 정부 차원에서 기업 차원에서 대응하고, 그 다음에 미국의 대대적 투자 이 부분 발표했죠. 어, 분명히 트럼프가, 어, 시차를 두고, 어, 차별적으로 기업별 차별적으로 국가적 차별적으로 관세를 부과할 걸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어, 현대차가 또, 어, 대응을 잘 할 수 있겠죠. 그러다 보면 어떤, 어, 부작용 내지는 이익이 줄어드는 부분을 최소화할 것이다. 이런 믿음이 있다면 네, 어, 적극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러면 당기순이익 일단 십삼 조, 어, 잡았을 때, 자, 보시면 주가 수익 비율, 네, 피이알 기준으로 보신다면 네, 어, 사 배, 사 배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리고 네, 어, 순자산, 어, 주당 순자산 비율로 따진다면 영 점 사오 배에 그친다. 영 점 오 배에 못 미치는 수준. 그 다음에, 어, 계속해서 어, 자사주를 매입해서 소각한다든지 배당을 늘린다든지 이런 부분 계속해서, 어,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고 있는데, 이 부분 감안한다면 네, 알오이 동안, 알오이 또한 과거 한 자릿수 대에서 지금 두 자릿수 꾸준하게 유지할 걸로 판단되어지고, 그렇다면 지금 구간은 매우 저평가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 다음에, 어, 국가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지금 현재 상법 개정을 계속해서 국회에서 시도하고 있는데 정부의 거부권 행사 때문에 막히고 있지만 이 부분, 어, 시간을 두고 반드시, 어, 통과될 수밖에 없다. 그런 흐름이라면 더더욱 지금의 가격은 매력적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술적으로, 어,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가 십육, 아, 십칠만 육천 원대 육 퍼센트에 가까운, 어, 지금 하락세, 참, 어, 안타까운, 어, 그런 주가 흐름인데, 그러나 바닥이 머지 않았다는 근거를 일단 말씀드려본다면, 과거에 네, 고점을 찍고 이십일 년도 고점을 찍고, 물론 이때 이십팔만 구천 원이 고점입니다. 이후에, 어, 저점 가격이 십오만 원이죠. 그러면 이때 하락폭의 절반값 절반값은 이, 이 라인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때 이 라인, 이 라인을 어, 이탈하고 그 다음에 저점에서 고점, 이 고점은 이십구만 구천오백 원인데 역시나 쌍고점 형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 절반값에서 어, 이때 상당한 지지세와 어, 전투가 있었다. 그러나 이후에 어, 이 지지를 실패했죠. 이후에 밀리면서 여기 보신다면 네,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보나치 수열로 한번 살펴보신다면 되돌림 선을 살펴보신다면 이렇게 네, 어, 지금 현재 어, 또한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어, 지지선에서 또한, 어, 지지를 해내지 못하고 결국엔 다 거의 다 되돌리는, 상승을 되돌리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때 보신다면, 어, 장대 양봉이 있었죠. 그리고 대량 거래가 있었는데 이때 가격선 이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이십일만 원 선을, 어, 지켜주었더라면 매우 이상적인 흐름이었겠으나 이를, 어, 지지하지 못하고 뚫고 내려오는 파동에서 지금 추가 하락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그러나, 어, 바닥 또한 머지 않았다는 어떤 가격적인 근거로서 들 수 있는 부분은 어, 주봉상 여기, 어, 강하게 머물렀던 네, 지지 역할을 했던 가격 라인이 있겠습니다. 예, 어, 여러 번에 걸쳐서, 어, 지지를 받았었죠. 이 가격 라인이 십칠만 원, 십칠만 원은, 어, 저점으로 인식했던 과거가 있습니다. 어, 좀 더 길게 보시면 이 라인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네, 현재 머지않은 가격에 십칠만 원에, 어, 다다를, 어, 조만간, 어, 좀 더 이, 삼 퍼센트, 어, 추가 하락하면 네, 그 가격에 다다른다. 그렇다면, 어, 거의 바닥이 임박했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그리고 또 한 가지 포인트, 여기 지나는 천일선 오 년 이동 평균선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을 지금 하향 이탈했는데, 어, 현대차는 네, 지금 앞으로 전 세계, 어, 완성차 업체 중에서는 네, 탑 쓰리 안에, 어, 들 수 있는 아주 경쟁력 전도 유망한 그런, 어, 자동차 업체, 그 다음에 대한민국 대표 업체이기 때문에 그 부분 감안했을 때 지금 적자 전환 내지는 역성장 사이클도 아니기 때문에 이 부분 지금 오 년 이평선을 이탈한 부분은, 어, 시간을 두고, 어, 다시금 이 저평가 메리트가 부각된다면 빠르게 이십만 원, 어, 선을, 어, 회복할 가능성이 높겠다. 뭐 이렇게 판단되어집니다. 지금의 가격은 지금, 어, undershooting, 과도한 undershooting이다. 관세 이슈로 undershooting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판단되어지고, 월봉상에 또 한 가지, 어, 십칠만 원대가, 어, 방금 전에 십칠만 원대가 강한 지지선이라고 말씀드렸죠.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여기 지나는 십 년, 이십 년 이동 평균선이 되겠습니다. 이 밑에 줄줄이 강력한 지지선이 대기하고 있다. 이 부분 가격적으로 체크한다면 네, 십육만 구천 원, 거의 십칠만 원이죠. 그리고, 어, 이십 년 이평선이 지나는 선은 네, 십오만 칠천 원이 되겠습니다. 십오만 칠천 원인데 이쪽 라인에서는 네, 장기적으로 어, 매수하고 있는 대기 매수세가 상당할 걸로 보여진다. 이 부분 어, 생각하시면서 오늘 하락 좀 가슴 아프긴 하지만 어, 흔들리지, 흔들리지 말자 이렇게 말씀드리고, 마지막으로 네, 이, 어, 일봉상의 이십이 평 이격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어제 어, 급등 이후에 다시 어, 저점을 이탈하는 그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 이격도 이십이 평 기준으로 이격도가 지금 어, 구십, 구십, 어, 퍼센트를 지금 하향 이탈하는 그, 어, 흐름 속에 있는데, 그 흐름을 이렇게 장기 시계열로 보신다면 네, 어, 이때 이렇게 이 정도 어, 과다 이격으로 벌어진 일은 어, 흔치 않다. 과거 수년간의 흐름을 보더라도 이때 코로나, 코로나 팬데믹 때죠. 이때를 제외하고는 거의 손에 꼽을 만큼 이때 한번 있었고, 그 다음에 이때 한번 있었죠. 그만큼 지금 어, 과대 낙폭 구간이다 이렇게 설명드리고, 심지어 어, 쌍바닥 형태의 과대 낙폭이다. 즉 고점에서 사십 퍼센트 어, 넘는 하락, 지금의 구간은 물론 어, 약간의 공포가 밀려올 수도 있겠지만 네, 적극 매수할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